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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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퀴즈! 자, 이번 주에 배운 우리 동물 주제의 단어들을 맞춰볼 거예요. 아, 휙 하고 지나가는 만두 속에 적힌 단어를 보고 친구들이 어떤 동물인지 말해주세요. 빠바밤. 잘 봤어요, 친구들? 맞아요. 한 번 더. 확인 한번 해보세요. 어떤 동물이었어요? 2, 2, 3. 猫对啦，猫라고 말한 친구들 정답, 정답입니다. 자, 그럼 다음번 만두에는 뭐라고 적혀 있을까요? 자, 이번에는 어떤 동물일지요? 슝슝슝. 한 번 더 봅시다. 슝슝슝. 봤나요? 정답 외쳐주세요. 对啦, 바로바로 狗, 狗, 狗입니다. 고양이 개 나왔어요. 자, 이번엔 어떤 동물일까요? 슝. 이번엔 조금 빠르게 가볼게요. 후후. 한 번만 더요. 후후. 자, 봤죠? 아, 이거는 지금 너무너무 잘할 거예요. 그렇습니다. 바로 물고기, 鱼, 鱼였어요. 마지막 한 가지 동물 남았습니다. 자, 이번에 남은 동물은 무엇일까요? 뭔가 빠르게 날아가는 것 같고요. 날아가는 鸟. 맞아요. 새예요, 새. 鸟. 또 하나. 자, 이번에 두 번째 퀴즈도 잘 맞출 수 있겠죠? 슝슝슝. 자, 어느 쪽인지 왼쪽, 오른쪽 손가락으로 가르쳐 주세요. 첫 번째 퀴즈. 鱼, 鱼. 자, 어떤 것일까요? 鱼, 2, 2, 3. 对啦. 바로 오른쪽 鱼입니다. 물고기. 두 번째 퀴즈. 자, 이번에는요. 猫, 猫, 猫. 对啦. 이번에도 오른쪽이네요. 고양이, 猫. 자, 이번에는요. 狗, 狗, 狗. 아, 무슨 일이죠? 자꾸 오른쪽만 정답. 狗. 이번에는 아닐 거야, 친구들. 그쵸? 자, 이번에는요. 鱼, 鱼, 鱼. 对啦. 이번에는 왼쪽이었어요. 위가 두 번 나왔군요. 그럼 오른쪽에 있는 이건 뭘까요, 친구들? 그렇죠. 猫, 猫, 고양이입니다. 이번 동물 주제 단어 너무 잘 알고 있네요. 真厉害. 정말 대단해요.